상무 합격자 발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제였죠. 이제 상무 합격자들이 발표됐습니다. 이 선수들은 오는 십이월 이일에 입대하게 되는데요. 어제 개별 문자로 통보가 갔다고 합니다. 총 열네 명이 합격했는데요. 한화 내야수 정은원, 투수 한승주, 롯데 투수 김진욱, 내야수 정대선, 케이티 외야수 정준영, 투수 김영현, 키움 투수 김동혁, 포수 김시앙, 엔씨 투수 송명기, 이용준, 삼성 외야수 김현준, 에스에스지 내야수 전의산, 두산 투수 김동주, 엘지 투수 강효종 선수, 이렇게 일 군 주전 선수들 여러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중에 좀 눈길이 가는 선수 있으십니까?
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정은원 선수가 저는 좀 눈에 띄었거든요.
음.
사실 정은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을 마치고 어, 구단이 군입대를 제안을 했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맞아요.
예, 지난 시, 지, 어, 작년이었죠. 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발탁이 되지 못하면서 이 군 문제를 언제 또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대한 고민이 좀 커졌는데 이천 년생이에요.
음.
그럼 올해 만 스물네 살이잖아요.
음.
네.
어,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플랜을 좀 구체적으로 짜야 되는 시기가 왔었어요. 근데 이, 지난 겨울에 이 정은원 선수가 이 최원호 전 감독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면담을 하면서 한 번만 더 해보고 싶다.
어.
음.
음.
내가 좀, 내가 좀 모든 것을 다 쏟아붓진 못했던 것 같다.
음.
한번, 그리고 그 사실 작년에 성적이 좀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기보다는 내가 한번 해보고 좀 가고 싶다. 미련이, 어, 미련 없이 한번 더 해보고 가고 싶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감독이 그 의사를 좀 존중을 해줬다고 해요. 근데 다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게, 어, 네가 군대를 안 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기회는 줄 수 없다.
음.
어, 이렇게 경기에 나설 수 있는 만큼 본인이 좀 경쟁력을 입증해야 된다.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원, 원래 포지션인 이루수는 물론이고요.
그렇죠.
이제 뭐 외야까지 준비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하지만 사실 올해 또 그렇게 좀 인상적인 모습은 보여주지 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지금 기사에 나와 있죠. 상무의 골든글러브 수상자가 입대하다니. 정은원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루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사실 상무에 가는 선수들은 좀 유망주거나 어떤 일군의 자리를 아직 못 잡은 이런 선수들이 가곤 하는데 골든글러브를 탔던 정은원 선수가 가는 건 좀 이례적이다, 이런 반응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요즘은 상무가 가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경찰청도 없어져가지고
음,
치열해요.
야구 잘해야 가요, 여기도 진짜.
어,
예, 맞아요.
네.
어차피 군대는 해결해야 되잖아요. 메달 따지 않으면.
맞습니다. 네.
그러면 갈 수 있는 길은 그 일반 군대를 가거나 아니면 뭐 보충을 가거나 아니면 상무를 가야 되는데 야구 잘하는 사람만 가는 게 상무예요, 요즘은.
그쵸.
음.
그리고 선수들의 니즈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게 야구를 계속 하면서도 좀 다양한, 아무래도 일 군보다는 조금 부담이 적잖아요.
예, 예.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좀 변신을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네, 네.
음.
네.
하고 좀 자신이 부족한 것들을 좀 채울 수 있는 시기라고도 판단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인기가 많다 이렇게 좀 들었고, 이 아까 골든글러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때 제가 기억으로는 이천 년대생 중에서는 처음으로 골든글러브를 탔다고 알고 있어요.
어. 네. 음.
어, 당시에 이제 한화에서도 사실 골든글러브가 조금 없었던 <laughs> 시기거든요. 그래서 더욱 주목을 받았고,
그렇죠. 네.
네.
어, 그때 정은원 선수가 굉장히 좀 부각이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출루율이었어요.
아, 네.
그죠? 볼넷을 굉장히 그때 백 개 이상을 이제 골라내면서 아, 이 정도면 정말 리드오프로서 우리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음.
근데 뭐 시간이 가면서 본인이 어떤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자신의 좀 강점이 조금 네, 좀 드러나지 않는 경향이 있지만 또 이렇게 또 김경문 감독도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음.
어, 이렇게 야구 인생에서 한 번쯤 변화를 주면 또 본인의 또 어떤 자신이 모르는 가치를 발견할 수도 있고 자신의 재능을 좀 더 키워서 올 수 있을 것이다.
어. 음.
이렇게 좀 다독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이어서 또 주목해볼 만한 선수로 저희가 김진욱 선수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강릉고 시절 최동원상을 수상했고 롯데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정말 큰 기대를 받고 좀 입단을 했지만 지난해까지는 이제 도드라지는 일 군 성적을 내진 못했는데 올 시즌 오월에 선발 기회를 받고 선발 투수로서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한 경기 삼 승 무패 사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인데요. 이렇게 자, 재능을 만개하고 있는 시점에서 상무 입대한다는 게 좀 팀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김진욱 선수는 하루빨리 군 문제를 좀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김진욱 선수는 말씀하신 것처럼 프로 데뷔 때부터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던 자원이거든요. 이때 이제 김진욱, 나승엽, 손성빈 이렇게 트리플 유망주들을 한꺼번에 롯데가 품어서 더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아, 네.
그렇죠. 예.
어, 김진욱 선수가 가장 저, 즉시 전력감에 가깝지 않느냐, 저는 이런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일단 좌완 투수인데다가 이 경기 운영 능력이 굉장히 좋았어가지고 바로 투입을 시켜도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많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좀 제구적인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좋은 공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렇게 뭔가 좀, 좀, 네, <laughs> 이렇게 좀 팍 펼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사실 도쿄올림픽 때도 이제 국가대표를 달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구단이 조금 더 좀 지켜봤던 것 같아요.
음,
어, 야구에 또 고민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 김진욱 선수가 굉장히 고민하고 연구하고 이러는 스타일인데, 이제 구단 얘기를 들어보니까 때로는 그게 조금 더 도구로 작용할 때가 있다.
네. 음,
그래서 뭐 이제 관계자들이나 아니면 포수 유강남 선수 이런 선수들이 그냥 너는 스트라이크 존 한복판에 꽂아 넣어도 돼.
음,
예, 이렇게 좀 많이 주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근데 뭐 어쨌든 나승엽 또 손성빈 이렇게 좀 동기들이 모두 지금 군 문제를 마친 상황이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김진욱 선수 스스로도 좀 빨리 군 문제를 좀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컸을 것 같고, 실제로 이제 첫 해였나요?
음. 음.
두 번째였나요? 그때 먼저 본인이 얘기를 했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다 이제 올해 아 이제 좀 상무 한번 지원해보겠다 이렇게 하게 해, 하게 됐고요. 뭐 물론 구단 입장에서는 이게 좀 자신의 기량을 좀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시점이라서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상문을 지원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이미 화제가 됐거든요.
음.
하지만 이제 이런 또 터닝 포인트를 통해 김진욱 선수가 더 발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이 군 문제를 빨리 해결하면 오히려 더 좀 안정감 있게 좀 리그에 좀 더 좀, 네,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그런 생각도 저는 해봤습니다.
음.
그 생각이 많다는 게 마운드에서 생각이 많다는 거예요? 아니면 야구에 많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둘 다이기도 한데,
음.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 그러니까 이 선수가 굉장히 진지해요.
네, 네.
야구를 대하는 자세 자체가 굉장히 진지해서 어떻게 하면 야구를 더 잘할 수 있지?
음.
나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고 왜 나는 이게 안 되지?
음.
이런 것도 굉장히 그 신인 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제가 인터뷰를 했을 때.
음, 음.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을 던질 때도 아, 이번엔 이런 공을 던졌으니까 다음에는 뭐 코너웍을 신경 써줘야 되고 뭐 이 선수는 어떤 공을 다 이런 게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공이 조금씩 빠지고 또 빠지는 거에 이제 이 선수가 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더 좀, 예, 안 좋은 결과를 내서 오히려 아, 그냥 네 공 믿고 그냥 너는 그냥 중앙으로, 중앙으로 계속 공을 던져도 괜찮아.
음. 음.
네, 이렇게 항상 네, 구단에서 얘기를 많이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음, 네. 그 김진욱 선수가 빠지면 사실 선발 투수가 지금도 롯데가 없잖아요.
아, 그쵸.
그죠? 예. 지금 박세웅 한 명, 외국인 선수 빼고 박세웅 한 명이 있는데
네.
음.
물론 나균안 선수가 돌아올 수 있지만 사실상 뭐 어떤 활약을 보일지에 대한 보장은 없잖아요.
네.
근데 내년에도 김진욱이 없다. 이러면은 롯데로서는 사실 이걸 어떻게 메워야 되나 하는 걱정이 되게 심할 것 같은데.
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롯데가 이제 마주하는 과제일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식으로 또 군 문제를 계속 좀 미루다 보면은 뭐 한동희 선수 사례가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어떤 군 문제 플랜이 뭔가 엉키면서 가장 좀 중요할 때 이 선수가 좀 군 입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 생각엔 좀 더 좀 과감하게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 어쨌든 올해 진짜 많은 선수들이 선발 테스트를 받은 건 사실이잖아요.
음. 네.
네네.
어, 그 선수들 중에서 또 경쟁을 통해 좀 뭔가 발굴해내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거인티비님, 예, 오천 원 슈퍼챗 보내주시면서 상무 멤버가 너무 세다, 지금 이거.
거인, 어, 네.
예, 일 군 대결 해도 무방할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음.
근데 말씀하신 거 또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포지션도 다양해서
맞아요.
네.
그죠?
<laughs>
구창모가 있어요, 심지어.
어, 그러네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어, 확실한 에이스 있네요.
예.
예.
네네. 그리고 저는 또 눈에 띄는 선수가 여기 한승주 선수.
음.
오.
예. 왜냐면 얼마 전에 또 트레이드 설에 올랐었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그리고 저는 또 신기한 거는 어, 트레이드, 아, 상무에 갈 선수를 트레이드를 하기도 하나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왜냐면 이번 트레이드 뭐 설이, 설이었고 뭐 확인된 바는 없지만 그 설에 의하면 당장 지금 급해서 하는 건데 곧 갈 선수를 이렇게 한다.
맞죠.
그래서 조금 약간 의아하게 했거든요, 사실은 저는.
음, 그쵸. 그 아무래도 근데 한승주 선수도 이렇게 업계에서 굉장히 평가가 좋잖아요.
네.
이 왼손인데다가 이 선발로 키울 수 있는 자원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도 굉장히 궁금하긴 했는데 근데 과거 사례를 찾아보니까 물론 그러면 조금 뭐 안 좋긴 하지만 이게 상무에 지원을 했다가 뭐 일 차까지만 통과를 하고 어, 좀 다시 철회를 한다거나 어, 이재원 선수 케이스도 있고 사실 박세웅 선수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서류에는 지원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어, 이재원 케이스죠. 이재원 케이스. 예, 예. 아, 그 면제 안 되면 가야 되니까 그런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 사례까지도 구단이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네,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네.
음.
그 저는 또 찾아본 게 상무 간 선수 최근에 그 이재원이랑 한동희 갔잖아요.
네. 네.
근데 완전 씹어먹고 있더라고요.
어.
이, 예, 그 찾아봤는데 한동희 선수가 아홉 경기 나와서 홈런 네 개, 이 루타 네 개, 장타율이 팔 할 일 푼 일 리예요.
너무 잘하고 있더라고요.
이재원은 열아홉 경기 나와서 홈런 여섯 개고 장타율이 육, 육 할 팔 푼 구 리. 이건 완전 폭파시키는 중인 것 같은데 이게.
진짜.
근데 사실 그 군대 가기 전에도 이재원 선수도 그렇고 한동희 선수도 그렇고 이 군에서는 뭐 거의 폭격기였어요.
예. 네, 예.
<laughs> 근데 이제 상무 가면서 더 마음 편하게 이제 열심히 방망이 돌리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어차피 요 군대에 있는 동안은 일 군에 대한 걱정보다는 내 기량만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요.
시원하게 그냥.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근데 저는 좀 신기한 게 김윤수 선수가 상무에서 완전 날아다녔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일 군에 오자마자 첫 경기 못했죠. 두 번째 경기 못하고 내려갔어요.
그쵸.
그래서 그게 좀, 아, 상무에서 잘하는 게 일 군에서는 안 먹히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 현장에서는 일 군하고 이 군의 격차가 좀 크다라고 봐요.
이게.
그래서 그 물론 뭐 그 개개인의 어떤 그런 생각이 좀 다르시겠지만 몇몇 이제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 군 성적을 그렇게까지 크게 신뢰하지 않아요.
아,
대신에 그 결과를 어떤
아,
아.
식으로 도출을 했냐라는 것을 많이 보시지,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선수가 오 이닝 무실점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어떤 패턴으로 오 이닝 무실점을 했느냐, 구속이 얼마 나왔고 어떤 구종이 뭐 어떤 회전수를 보였다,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가지,
음,
음.
예, 뭐 홈런을 하나 때렸다, 와 잘한다, 뭐
음,
아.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을 얘기하는 게 그 일 군하고 이 군하고 가장 차이점이 이 멘탈적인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음.
김윤수 선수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제 딱 이제 남자분들 다 그러신다면서요. 이제 군대를 이제 제대하고 나서 이제 나 보여줘야 돼. <laughs> 이제 나 진짜 보여줄 때가 됐어.
<laughs> 네.
이런 어떤 굳은 각오가 오히려 좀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음.
음.
오히려 더 좀 부담을 좀 가지고 공을 던지는 경우도 많다.
음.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예.
페리스보이님이 안 좋을 때 전역했나 보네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요, 전역하기 직전에 삼진 열한 개 잡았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저도 좀 신기했어요. 좀 와서 잘할 거라 생각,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은.
그쵸.
예.
좀 선발의 한 축을 좀 맡아줬으면 하는 팬들의 기대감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 선발 기회를 줘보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중간에 올리지 말고. 그래서 그건 조금 아쉬웠는데 어쨌든 다시 내렸다고 하니까 선발 수업 잘 받고 와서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죠. 이 그 삼성 팬분들이 또 엄청 기대를 하는 자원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빨리 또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